10월 5일 월요일, 유모가 해야 할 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본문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자의 태도에 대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 유순한 유모와 같이 제자를 길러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부모와 같은 심정이 되어 끝까지 인내하며 돌보아야 합니다. 유모를 필요로 하는 사람은 어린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막 태어난 그리스도인들에게 젖병을 물리고 몸을 씻기며 하나하나를 가르쳐 나가십시오. 둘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복음뿐만 아니라 목숨까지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로는 복음을 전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시간과 물질을 내어주지 않는다면 거짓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셋째, 생계와 복음을 위해 밤낮으로 일하며 수고하고 애쓰며 살아가십시오. 남에게 폐를 끼쳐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자기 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사랑 때문입니다. 넷째, 모든 허황된 세상 기준을 버리고 오직 거룩함과 정의를 추구하며 흠없이 행하기 위해 사력을 다하십시오. 아무도 보지 않는다 해도 거룩함을 위해 정진하십시오. 사탄과 결전을 치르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이 되실 것입니다. 다섯째, 자녀들에게 하듯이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십시오. 만일 위로만 하고 권면과 경계를 하지 않는다면 자녀들은 방종하게 자라납니다. 우리가 목숨까지 내어주며 사랑한다면 사람들은 반드시 권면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히 행하는 하루가 되십시오.
유모가 되어 갓 태어난 그리스도인들을 돌보는 자가 되겠습니다. 아직 홀로 설 수 없는 자들을 위해 젖을 먹이고 걷는 법을 가르치겠습니다. 무엇보다 나 자신이 남에게 폐가 되는 사람이 아니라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와 남을 잘 돌보는 자로 세워지게 하소서. 아멘.